맛과 모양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콩의 색다른 변신. 콩물 라면부터 두부 스테이크, 그리고 두부 버거까지 영양 듬뿍 든 콩 요리들 지금부터 소개할게요. 색다른 콩 요리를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이곳입니다.
들어오자마자 너무 고소한 콩 냄새가 나네요. 한번 사장님을 만나보죠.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콩국수부터 콩물까지 건강한 콩 요리는 다 모였다. 이곳 콩 요리의 특징은 바로 백 퍼센트 국산 콩으로 만들어지는 건데요.
아니, 보통 콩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콩을 저는 너무 좋아해서 자꾸만 이렇게 킁킁거리게 되는데 사장님한테서도 콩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콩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아니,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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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이 아닌 게 없거든요. 여기 어떤 가게인가요, 사장님?
저희는 콩을 콩으로 이용한 맛있는 어, 두부를 일단 만들어 가지고요.
네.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특별한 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운영되는 식당이란 건데요. 백 퍼센트 국산 콩의 정체는 바로 마을 텃밭에서 바로 키워서 수확한 콩이었습니다.
오.
자, 이곳의 인기 메뉴 궁금하시죠?
와.
순두부찌개! 얼큰한 육수를 끓여서 그 안에 말랑말랑 순두부를 넣으면 어우, 긴 말 필요 없겠죠?
요 근방에서는 아마 제일 맛있는 두부고요. 순두부거든요. 단맛도 조금 느껴지고. 그 지금 두부랑 이거 순두부 원래의 맛은 맛있다고 다 소문이 다 자자합니다.
네.
자, 순두부찌개가 다냐? 아니죠. 바로 히든 메뉴가 있는데요. 순두부를 만들 때 생기는 이 콩물로 끓이는 콩물 라면입니다.
이야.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한정 수량만 판매가 돼서 아쉬운데요. 과연 맛은 어떨지 궁금해졌습니다. 정성이 가득 담긴 한상, 이제 본격적으로 맛볼 시간입니다.
여러분, 요게 뭘까요? 막걸리로 아셨죠?
<laughs>
술을 끊으셔야 해요, 문지영 씨.
네, 저요?
이승재 아나운서.
<laughs>
아,
직접
잘 알고
아니거든요.
밭에서 갈아 넣은
있죠?
우유라고 생각했거든요.
콩물, 그리고 직접 기른 콩으로 만든 두부로 만든 두부조림, 두부, 그리고 또 순두부찌개.
네.
어, 뭐 그 정도는 저도 생각을 했는데 콩국물 라면은 저 처음 봤어요.
콩물과 라면의 조합. 사실 쉽게 상상하기 힘든 맛이어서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우와.
면발도 아주 그냥 탱글탱글합니다.
라면은 또 머리를 묶고 예, 콧등치기 하면서 <laughs> 먹어줘야죠.
제대로 드실 준비하고 있네요.
자, 오, 아니, 너무 궁금했어요.
그렇습니다.
아까 끓일 때부터.
면치기를 하면서 면부터 일단 맛봤고요.
국물, 아, 정말 맛이 진했어요.
국물 맛이 정말 궁금해요.
음.
국물 맛이
네.
어, 네.
특이하죠.
국물을 딱 먹으면 너무 진하고 고소하고 뭐 뼈를 고아서 국물 낸 것 같은 사골 국물 그런
오,
아, 네.
라면 느낌인 것
그만큼
그러니까 뽀얀
같아요. 네.
진했어요?
뼈 국물 맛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사골 국물 같은?
그런 맛이 나요. 식물성 단백질인데 이런 맛이 날 수 있다는 게 저희도 진짜 놀라웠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어.
요건 또 이렇게 그릇째로 들고 마셔줘야죠.
아유.
아, 짜지도 않고 너무 고소해요.
두부 맛도 아주 특별했는데요.
굉장히 탄탄해요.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맛있어요. 잡숴봐요.
음, 음. 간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자, 또 두부는 김치와 이렇게.
어.
와.
<laughs> 네.
그렇죠.
먹을 줄 알죠?
어, 맛있겠다.
네. <laughs>
음. 저 다이어트 한다고 맨날 두부만 먹거든요.
아, 정말요.
근데 먹으면서 맨날 울어요. 이런 두부면 삼시세끼 몇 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고소하고 간도 딱 배 있고 이게 꺼슬꺼슬한 그런 느낌이 없네요.
그 집집마다 가마솥이 하나 있고 두부를 만들어가지고 재래식으로 두부를 만들어가 시장에 내다 팔러 다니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 애들 공부도 시키고 생활도 하시고 이 이제 마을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협동조합을 하나 만들면서 이제 저희 마을이 예전에 뭘 했을까를 찾아보다가 아, 우리 어르신들 두부 많이 만들었잖아.
음. 음. 음.
그러면 우리도 두부를 만들어 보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두부 만들기를 했습니다.
음. 여기선 맛있게 먹는 법칙이 있습니다. 뜨끈한 순두부찌개를 한 입 먹은 다음에
진하고 고소하고 부드럽고 다 넣어놨어요. 그 맛이.
음.
<laughs> 시원하고 고소한 콩물을
오,
아유.
쭉 들이키면 완벽 그
와.
이거 뭐예요?
자체.
콩물.
너무 맛있어. 이 사장님께서 직접 재배한 콩으로 너무나 정성을 갈아 넣어서 이렇게 한상 차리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좀 저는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거든요. 드시러 오시라고 한 말씀 하시죠.
네, 맞죠. 저희가 직접 만든 맛있는 두부, 품격 있는 두부 드시러 이하마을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자, 이번엔 또 어떤 곳일지 함께 가보실까요?
눈을 감고도 길을 찾을 수가 있네요. 아까는 고소한 콩 냄새가 났는데 이거 뭐죠? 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죠? <laughs> 이 냄새는 그냥 <laughs> 맛있는 냄새잖아. 선생님, 이거 무슨 냄새인가요? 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나요?
이 냄새의 정체는 바로 요건데요.
와.
콩 요리라고 하기에는 조금 낯선 음식들 궁금하시죠?
여기 바깥에서부터 너무 맛있는 냄새가 솔솔솔솔 나서 제가 눈 감고도 여기를 찾아왔는데요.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아이들이 싫어하는, 좋아하지 않은 재료를 이용해서 아이들이 좋아하게끔 잘 먹게끔 만들 수 있게 요리를 연구해서 출강 나가는 요리 네, 출강 교육 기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오늘은 두부를 활용해서 네, 아이들이 좋아하는 두부 스테이크를 버거로 변신시키는 그런 네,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작고 앙증맞은 두부 스테이크도 있고요. 귀여운 외모로 시선 사로잡는 두부 버거도 있습니다.
이야.
자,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재료는 뭐 냉장고 안에 있을 법한 채소들이 다 들어갑니다. 뭐 손쉽게 다 구할 수 있는 것들이죠.
두부 스테이크를 먼저 만들 건데요.
음. 네.
저희 동그랑땡 만드는 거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가장 핵심이 되는 두부는 물기를 꽉 짜주시고요. 채소는 잘게 다져주세요.
아이 이유식을 만들던 추억의 그 시절이 떠오르네요. 정말 이 골고루 먹이려고 갖은 야채 밤마다 이렇게 다져서 오늘은 새우, 내일은 닭고기, 모레는 돼지고기 이렇게 동그랑땡을 만들었던 그 시절 추억을 생각하네요.
아유, 부지런하셨네요.
이번엔 두부네요.
양파를 다집니다.
그렇네요.
네, 물기를 꽉 짠 두부와 다진 채소는 큰 그릇에 같이 담아서 후추와 전분 등을 넣어주시고요. 골고루 섞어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식용유에다가 또 노릇하게 구워주면 되는데요.
오.
간단하죠? 여기에 소스까지 두르면 두부 스테이크 완성!
와.
아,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여러분, 이게 바로 콩으로 만든 두부가 변신한 스테이크입니다. 누가 이게 두부가 두부로 만든 요리라고 믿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 안에 두부 안에 각종 채소 다 들어갔어요. 아이들이 먹으면 정말 영양소 다 챙길 것 같은데, 자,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햄버거를 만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우리 두부 스테이크를 이용해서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버거로 한 번 더 네, 탈바꿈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버거용 빵에 머스터드 소스를 바르고요. 두부 스테이크, 피클, 토마토 올려서 빵으로 덮어주고요.
이야.
이쑤시개에 작은 빵을 꽂아서 귀를 만들어준 후 치즈로 코를 만듭니다.
아.
아, 저게 치즈였군요.
네, 맞습니다.
그렇네요.
그리고 이렇게 김으로 코까지 귀엽게 만들어주면
짜잔! 날
너무
완성!
먹지 않으면 화가 날 거야.
귀여워요.
화나는 버거 <laughs> 완성!
어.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겠죠?
아. 네.
네, 오늘 콩의
귀여워서 먹기가 좀 아까웠어요.
<laughs>
두부의 무한 변신. 자, 두부 스테이크와 햄버거가 완성됐는데요. 제가 오늘 사실 오면서 두부로 만든 스테이크는 좀 맛이 없지 않을까요? 했거든요. 근데 취소할게요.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근사하고 맛있어 보이는데 한번 맛을 볼게요. 그래도 맛을 봐야 하니까.
아유.
귀여워서 먹기 아까웠지만
안 돼.
아니, 미안해지네요.
어쩌겠어요. <laughs> 맛을 봐야 되니까.
<laughs>
맛있다. 제가 햄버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그 왜 고기 일일이 다 다져서 그 수제 패티로 만든 좀 비싼 햄버거집이 아니면은 일반 그 시판 햄버거는 먹다가 그 고기 특유의 그 냄새, 거기서 나오는 그 즙 때문에 결국 하나를 다 못 먹고 버리거든요. 근데 얘는 패티에서 그런 맛이 없어요. 너무 담백하고 그리고 두부는 고소한데 채소들이 다 싱싱하게 씹히니까 건강 생각해서 집에서 만들어 먹다가 하나 먹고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laughs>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아이들이 좋아하지 않는 재료를 아이들이 좋아하게끔 이렇게 어머님들이 캐릭터처럼도 만들어 보고 아이들이랑 같이 이렇게 요리 활동을 하면 아이들도 즐겁게 내가 싫어했던 것들을 한번 궁금해서라도 이렇게 먹어보게 되거든요.
음.
음.
네.
그런 시간들을 조금 많이 만들어 주시면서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어떤 건지 한번 네, 고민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수연아, 엄마가 이번 주말에는 캐릭터 햄버거 만들어줄게.
화이팅!
기존 콩 요리의 상식을 뛰어넘은 특별하고 색다른 요리를 맛본 시간이었는데요. 가을을 맞아서 영양식으로 콩 요리 한번 챙겨보시면 어떨까요?